자, 이번에 할 게임은 Do Not Pass Go, 지나치지 마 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 하고요. 어, 이 게임의 스토리는 이 게임은 보드게임인 모노폴리를 패러디한 공포게임입니다. 당신은 이 게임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라고 하네요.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et it. 자, 너의 친구가 다시 저주받은 모노폴리 게임을 하고 싶어 하는군. 한번 해보자. 돈가방이 널 쫓아오기 전에 이백 달러를 모아서 탈출해라. 만약 돈가방이 널 쫓아오면 넌 돈가방이 널 죽이기 전까지 육십 초의 시간이 주어질 것이다. 어, 그러니까 최대한 빠르게 이백 달러를 모으고 탈출하라는 거겠네요. 오케이, 한번 해보자. Get it. 어, 돈을 모아볼까? 십 달러. 아, 이거 총 스무 개 찾으면 되나 보네? 이 미로 같은 곳에서. 오케이, 이십 달러. 돈가방이 쫓아와봐야 얼마나 무섭겠어 했는데. 아, 깜짝! 어, 뭐야? 어, 죽어도 삼십 달러부터 시작이네? 오케이. 아니, 그게 돈가방이 아닌데? 생긴, 생긴 게 귀신 아님? 아닌가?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이런 뒤에도 있네. 백오십 달러만 더 모으면 된다. Last one. 아니, 아, 오케이. Get him. 어, 아주 좋아요. 지금 잘하고 있어. 뭐야, 이거 게임 너무 쉽잖아? 이거 한 번밖에 안 죽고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응? 잽싸게라. 오케이. 오케이. 아홉 개만 더 찾으면 된다. Last night. 오케이. 쉣, 뭔가 소리 들린다. 아, 깜짝아! 아, 뭐야? 아? 아, 엥? 두 번 죽으면 끝이야? 아, 근데 오히려 좋아. 그렇다면 초반에 한 목숨 죽기 전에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내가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그 돈을 많이 못 모았거든? 오케이. 두 개. 좋아. 할 수 있어. I can do this all days. 세 개. Run, run. 잽싸게 run. 잽싸게 run. Shh. Be careful. It's very danger. Be careful. 여기에서 한번 털어주자.
오케이. 오케이. 어, 다른 데로 빠지자. 아, 아니 여긴가? 여기로 가야 되나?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육십, 칠십, 칠십, 팔십, 구십, 백. 엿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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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어, 다른 데로 갔다. 다른 데로 갔다. 다른 데로 갔어. 오케이. 오케이. 무슨 소리야? 아! 아, 뭐야, 나 갇혔어. 아, no! What are you doing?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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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아, 이거 다른 뭔가 몬스터도 있나 보네. 아, 그래도 절반은 모았잖아, 그치? 아, 쟤 뭐야. Go? 아, 탈출구가 여긴가 보다. 다 모으고 여기 찾아서 나가야 되나 봐. 다 먹으면 바로 게임 끝이 아닌가 봐. 오케이. 내가 볼 때 백 개 이상 딱 모으면 저 괴물이 같이 나오나 봐. 맞지? 방해하려고. 나의 겜자라를 바, 방해하려고. 건방지게. 오케이. 백이십 개. 백이십 개 찾아. 아! 아. 엿됐다. 나 뒤지겠지. 나 잠깐만, 나 이거 어, 풀어주고 나가. 쉣. 아, 깜짝! 아, 걸렸나 보다. 아. 이거 내가 볼 때 그러면은 중앙의 거를 먼저 먹어. 개인적으로 나중에 중앙의 거 챙길. 어, 씨, 방금 죽을 뻔했다. 뭐야. 중앙의 거 챙기기가 힘들거든? 두 개. 두 개. 두 개. 중앙으로 가서 세 개. 중앙 거를 위주로 챙겨. 네 개. 그 다음에 다섯 개. 여섯 개. 이러고 왼쪽 걸 다 먼저 털자. 그지? 일곱 개. 여덟 개. 왼쪽 거를 먼저 다 털고 그 다음에 오른쪽 걸 털어. 쉣. 제발. 절대 걸리면 안 돼.
지금 빠르게 빠져서 여기에서 이거 먹고 아홉 개, 열 개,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이제 내려가면서 먹어주고 왼쪽으로 빠지면 돼. 오케이? 절대 걸리지 말자. 허, 허. 얘네들이 다행히 이렇게 막 꺾어서 보는 게 안 되나봐. 무조건 직진이야. 오케이. 오케이. 쉣, 걸렸다 이거. 백 퍼센트 걸렸다. 이걸 안 걸렸다고? 다행이다. 옆에 있어서 안 걸렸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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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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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나가는 길이야. 아니야, 네 개 더 모으고 가야 돼. 여기, 여기. 이제 왼쪽 패턴이다. 돈 다 어디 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 개만 더 얻으면 된다. 세 개만 더. 세 개만 더. 아, 깜짝! 아씨! 아, 제발, 나 죽으면 안 돼. 제발. 아, 진짜 꺼져! 아, 제발. 쟤 그냥 지나간다. 다행히 방금 지나갔어. 저기 가다.
나 여기 있었으면 무조건 걸렸거든 지금? 얘가 왼쪽을 못- 이제 양, 양쪽을 못 본다는 걸 잘 이제. 어, 잠깐만, 나 걸릴 때마다 돈 뺏기나 설마? 어, 나이스. 다시 일단 회수함, 회수했음. 아, 잠깐만, 엿됐다. 아, 네 개. 아, 네 개 어디 찾지? 여기 아닌 것 같아. 아, 네 개만 찾으면 되는데. 여기 온다. 어, 맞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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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다시 온다. 어, 또 갔어. 아, 뭐야? 아니, 언제 가? 다른 데로 꺼졌으면 좋겠는데. 제발. 아, 여기도 돈 없어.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돈 어디 있어? 아, 나머지만 찾으면 되는데. 아, 사십 달러만 제발. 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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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온다. 맞아. 오케이. 어, 나 방금 걸린 줄 알았는데 안 걸렸다. 오케이. 아까 저기 정면에도 하나 있었거든? 오케이. 오케이. Last one, last one. 아까 그거 정면에 복도에 보였던 거. 제발. 마지막 하나. Last one.
지금밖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얘네 패턴 진짜 영악한 거 봐봐. 와. 아니, 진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거기 지키면 어떻게 해. 아, 오케이. 어, 하나만 더 찾으면 돼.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와, 들리지도 않았는데. 어? 어? 뭐야? 아, 못 깼어. <clears throat> 아. 아니, 아까 오른쪽 잘 안 오다가 이제 오른쪽에 있네. 아, 나 이 빌어먹을. 야, 빨리 잡아. 잡아. 잡아, 빨리. 아니, 잡으라고 할 땐 안 잡고, 어? 나갈 것 같을 땐 잡아버리네. 전의를 상실한 사냥감은 잡지 않는다, 뭐 이런 건가? 오케이. 오케이. 백이십 개. 백삼십 개. 백사십 개. 에이. 어! 잠깐만. 진짠가? 돈가방 건드리면 목숨을 얻는 건가?
그런 개념인가? 버그가 아니었나? 버그가 아니면 레전드인데? 오케이. 아, 봐봐. 이렇게 뒤통수 만지면 얘가 나 안 죽이잖아. 어? 그러니까 목숨 하나 얻은 거지. 좋아. 백이십, 백삼십. 왔냐? 진짜 너 참 가지가지 한다. 가지가지. 아, 걸렸지만 다시 뒤통수 만져주면 돼. 오케이? 오케이. 뒤통수 만졌다. 해냈어. 뒤통수 만진데 성공했다. 다시 뒤통수 만졌으면 좋겠다. 아, 이거 다 챙겼네. 미래, 미래에서 왔습니다. 또 죽네요? 뭐? 꺼져, 다시 미래로.
구십. 이백 개! 이백 개! 이백 개째! 다 챙겼다! 뭐야? 이제 어떻게 하지? 뒤통수 만져볼까 또? 그래, 얘를 따라가자. 어때? 좋은 생각 아니야? 얘가 따라가. 아니다. 지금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바로 나가, 바로 나가. 바로 나가! Get him! 오케이! 깨나요? 제발. 제발. 왜 이렇게 길어? 여기 아닌가? 뭐지? 여기 맞지? 뭐 나오나 이거? 뭐야? 어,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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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hit. 어, shit, 어, shit, 어, shit. 도망가. 제발. 안 돼! 어, 뒤돌아보면 안 되겠다. 오케이! 어, 있다! 어, shit! 나왔다! 됐나? 아, 오케이. 자, 어, 너무 쉽게 엔딩을 봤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음, 마무리 할게요. 좋아요.